노인의 어머니라는 별명을 가진 엘레나라는 미국 여성이 있습니다. 개인 사재를 털어 세계에서 가장 크고 훌륭한 양로원을 지어서 많은 노인들에게 큰 위로와 도움을 준 사람입니다. 이분은 본래 하나님께 헌신하고 중국에 선교사로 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불결한 환경으로 인하여 폐결핵에 걸려 각혈까지 하게 되었고 선교사 일을 더 이상 계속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실망해서 하나님, 저는 중국 선교사로 헌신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이런 병을 주어 길을 막으시니 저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기도하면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당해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왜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무엇을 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가 아니고 하나님, 이런 상황에서 저에게 지금 무엇을 원하십니까? 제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루는 기도 중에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고향에는 그녀의 아버지가 유산으로 물려준 넓은 땅이 있었습니다. 그냥 방치되어 있는 불모지였습니다. 이것을 개간해서 농사를 짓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수확된 농산물을 팔아 중국에 선교비를 보냈습니다. 직접 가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니 선교사들을 후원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가을날 농산물을 추수해서 탈곡하다가 탈곡기에 손이 끼어 들어가는 바람에 오른손이 잘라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왜 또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어 길을 막으십니까? 라고 기도하지 않고 지금 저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겸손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땅의 일부를 팔아 남은 땅에 양로원을 짓고 노인들을 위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성공적으로 확장이 되어서 세계에서 제일 큰 유명한 양로원이 되고 노인의 어머니라는 귀한 칭호와 함께 노벨 평화상 후보에까지 오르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어떤 시련 앞에서도 환경을 탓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삶을 살았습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통해 내가 계획하고 뜻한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내 소원이 성취되어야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심지어는 그렇게 되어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고 생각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짝퉁 복음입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감옥살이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의 핍박도 달갑지 않았습니다. 로마로 가는 배가 파선해서 한겨울에 바다에 빠져 고생하는 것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자유의 몸으로 더 많은 곳에 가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원했고 로마에 가서도 자유롭게 복음을 전하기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뜻대로 이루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항상 자신의 몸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에 감사하며 기뻐했습니다. 신앙인은 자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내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지 먼저 생각하고 이것을 제일 크고 중요한 일로 생각해야 합니다. 나는 잘 살든 못 살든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 간략하게 세 가지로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뜻과 의지가 바로 이 세 가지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기쁨, 기도, 감사는 한 묶음입니다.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반드시 나타나야 할 세 가지 필수 요건입니다. 기쁨 없이는 기도할 수 없고 감사할 수도 없습니다. 감사 없는 기도는 기도가 아닙니다. 기쁨 없는 기도는 탄식과 한풀이에 불과합니다. 기쁨 없는 감사는 위선입니다. 그리고 항상 쉬지 말고 범사도 같은 뜻입니다. 기쁨과 기도와 감사, 이 세 가지는 초환경적이며 무조건적이며 절대적 요소라는 뜻입니다. 어떤 환경, 어떤 조건, 어떤 상황 속에서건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께 여쭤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이 있습니까? 사는 것이 기쁘고 즐겁습니까? 일하는 것도 기쁘고 가정생활도 기쁘고 사람들과 만나는 것도 기쁘고 신앙생활하는 것도 기쁩니까? 기뻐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신앙생활을 잘 못하는 것입니다. 기쁨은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 중에 두 번째 열매입니다. 성령 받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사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열매 중에 하나가 바로 희락, 기쁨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은 봉사나 헌신만이 하는 사람이 아니고 항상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항상 기뻐하면 나머지 것은 다 저절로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유교는 제사집과 같고 불교는 초상집과 같고 기독교는 잔치집과 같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은 기쁨이 넘치는 축제의 삶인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제사 지나고, 지내고 초상당한 표정과 기분으로 우울하게 해서야 되겠습니까? 잊지 마십시오. 기쁨이 없는 그리스도인은 물 없는 강과 같습니다. 영육이 메마르고 삭막합니다. 그런 사람 옆에 있으면 참 피곤합니다. 자신의 신앙생활이 안 되는 것은 물론이고 전도까지 막습니다. 자녀 교육도 망칩니다. 전도가 뭐고 자녀 교육이 뭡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 전도 방법이며 좋은 자녀 교육 방법입니까? 무슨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거 아닙니다. 항상 기쁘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게 바로 전도요 자녀 교육입니다. 그보다 좋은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왜, 무엇 때문에 기뻐할 것입니까? 우리가 기뻐할 이유가 많이 있지만 우리의 기쁨을 영원히 변치 않게 만들어줄 기쁨의 원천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사죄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을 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였을 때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깊이 참회합니다. 깊이 회개하고 사죄의 은혜를 체험한 후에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기서 의인은 회개한 죄인들을 가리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은 회개한 죄인들을 가리킵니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외치는 찬양, 이것이 사죄의 은혜를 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위대한 성자 아우구스티누스의 참회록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하는 일, 내가 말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중에 죄 아닌 것이 어디 있습니까? 내 삶 자체가 죄의 삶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그의 아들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동이서에서 먼 것 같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가를 멀리 옮기셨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이거 하나만 생각해도 우리가 날마다 춤을 추며 살아도 부족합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자 되었기 때문에 기뻐해야 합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레미야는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주님의 말씀을 얻어먹었다고 표현합니다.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먹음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복인지 모릅니다. 아무나 받을 수 있는 복과 은혜가 아닙니다. 그러나 아무거나 얻어먹으면 안 됩니다. 불량 음식이 너무 많습니다. 잘못 먹으면 병 걸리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기회 주실 때 놓치지 말고 진리의 말씀을 잘 분별해서 먹음으로 영육간에 건강하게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셋째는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기뻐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하고 말씀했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받고 주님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고 거짓된 악한 말을 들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합니다. 천국은 그런 자의 것이며 그런 자가 천국에서 큰 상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섬기고 말씀대로 사는 일로 인하여 핍박당하고 거짓된 악한 말을 들을 때 슬퍼하지 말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아무나 받는 축복이 아닙니다. 옛날 선지자들이 받았던 축복입니다. 결론입니다. 참된 믿음을 가진 신자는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기뻐하지 않습니다. 평탄할 때나 고난이 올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항상 기뻐합니다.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만 참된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은 내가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깨닫고 기뻐하고 믿고 기뻐하고 사랑하고 기뻐하고 순종하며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먼저 기뻐야 남도 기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기쁨 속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고 그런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앞에 어떤 환경과 장애물이 놓인다 할지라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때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게 하시고 의를 위하여 핍박받으면서도 인내하게 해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면서 항상 기뻐하는 삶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